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첫 방송인데요. 아, 지금까지의 행태를 보면요. 이준석이 물꼬를 트고 그 뒤에 민주당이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여론몰이를 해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를 보면요. 채수근 일병의 안타까운 죽음, 어, 그 죽음을 정쟁에 이용하기 위해서 법을 어기고 월권 행위를 한 박정훈 대령을 감싸고 앞세우면서 음, 뭔가 마치 외압이 있었던 것처럼 그런 타임에 호주 대사로 출국한 이종섭을 런종섭이라고 제대로 프레임 잡고 공격한 것이 어, 대표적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항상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듯한데 이 꼴을 언제까지 봐야 하나 이런 말씀도 많으신데요. 곧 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회 정의가 바로 서는 데 대한 뭐 또 다른 기준이 이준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에 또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을 나쁜 대통령이라고 딱 프레임 잡고 물꼬를 텄습니다. 민주당이 뒤따라오죠. 도대체 이런 대통령이 있나 이러면서 해명과 사과, 촉구를 하면서 일을 키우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정상화의 움직임이 보이죠. 성상납 이준석, 하버드 학력 사기의 이준석 다급해졌습니다. 거기에 어, 또 법을 위반한 선거법 위반까지 있다 보니까 음, 초조 불안할 겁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죠. 이재명의 일 심 선거법 위반이 나오면요. 민주당도 폭망하고 이재명도 폭망합니다. 물론 일 심이니까 이 심 가고 뭐 가고 하겠죠. 보통 선거법 위반한 의원들이 이 백만 원 선고 때려 맞고 이 심에서 그 백만 원을 팔십만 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요. 돈도 많이 쓰고 어, 시간도 많이 투자를 하면서 의원 활동보다는 어, 그 방어에 힘을 쓰는 사람들이 많죠. 어, 이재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일 심 판결이 시월 내에 나온다라고 하지만 법원의 스케줄상 팔월 말 한 이십오일 이후에 스케줄상 한 이십육일쯤에 어, 선고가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팔월 이십육일 팔월 말에 일 심 선고가 떨어지면 백만 원 백 퍼센트 넘죠. 민주당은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썼던 금액을, 어, 나라에서 보존받았죠. 그 선거 비용을 다시 뱉어내야 됩니다. 사백삼십사억. 지금 민주당 당사가 있는 그 건물을 팔아도 사백삼십사억이 나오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폭망으로 가는 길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이재명이 깜빵 가는 순간 민주당도 어, 날아간다. 그러니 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을 지켜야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튼 이런 절박함이 묻어나는 지금 공세이기 때문에 웃음이 나오기도 합니다. 내용이 어떤 거냐면요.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 이십칠일 공개한 회고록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이태원 할로윈이죠. 할로윈 참사를 가지고 어, 윤석열 대통령과 독대한 자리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 사퇴를 건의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고가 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말을 하더라. 이 말을 회고록에 담았습니다. 어, 대통령실에서는 즉각 반박할 수밖에 없죠. 말이 안 맞는 거니까요. 대통령 그 당시에 어, 참사 수습에 그리고 예방에 그리고 제대로 무엇이 잘못됐는지에 대한 문제의 파악을 위해서 어, 회의가 열릴 때마다 어떤 가능성, 의혹 전부 조사하라 이렇게 지시한 바가 있죠. 이것을 왜곡적으로 본인이 개인적으로 해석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아, 국회의장을 지내신 분이 국가조찬 기도에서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해서 나눈 대화를 멋대로 왜곡해서 세상에 알리는 것도 개탄스러운 일이라고 대통령실은 반박했죠. 이를 두고 더불어민주당 범야권 진영의 인사들은 회고록은 사실이다, 팩트로 두고 공격을 하고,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거짓인데 또 그러나 이런 식으로 각각 어 이제 다투고 있죠. 사실 민주당 인사들은 회고록 자체가 그냥 담아 본인이 하고 싶은 말, 본인의 생각대로 해석된 일기장 수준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세 가지 꼬집어서 사실이 아님을 정확하게 반박해 보겠습니다. 한참 그때 생각을 다시 해보시면요. 어, 말이 안 됩니다. 김진표. 이태원 사태는 백오십구 명의 젊은이들이 한낮 한시에 그 장소에서 사망을 한 사건이죠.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이게 조작이 가능할까? 이 조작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가당키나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만약 비슷한 이야기가 그때 당시에 나왔었다라고 하면 검찰총장 출신입니다. 대통령이. 어, 사고 유발 범죄 의혹까지 파헤쳐라, 철저하게 조사하라, 그렇게 분명히 어, 말을 했겠죠. 실제로 토요일 야밤에 벌어진 사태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빠르게 그 현장으로 달려가서 진두지휘를 했습니다. 아울러 그때 당시에 민주당이 얼마나 난리를 부렸냐고요. 그때 난리를 부리면서 뭐 특검을 해야 된다느니 난리를 부릴 때는 김진표 입을 꾹 닫고 있다가 지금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거고, 인제 와서 극우 유튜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대통령의 이미지 자체를 폄훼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국민이 납득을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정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말이 안 맞다. 정치적으로 너무 무책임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회동은 김진표 전 의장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만약 이 지금의 회고록 상태로 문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문제를 제기한다고 하면 그때 당시에 했었어야죠. 안 했다라는 거죠. 당시에는 입 다물고 있다가 지금 아무런 정치적으로 책임, 능력도 없는 현 시점에서 회고록이라는 일방적인 행태를 빌려서 대통령에게 어, 대통령과 함께 했던 그런 대화를 밀고 하는 저희가 뭔지, 음, 대통령의 이미지를 훼손하기 위해서 참으로 고생한다. 국회에서 그래도 김진표 전 의장, 국회의장 같은 경우는 큰 어른이죠. 그런 큰 어른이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당이 하는 행태에 앞장서서 하고 있다라는 건 어, 지금 이렇게 툭 던지고 사과 한마디 없이 숨었습니다. 책임지고 사과를 해야 하는 쪽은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라고 보고 있고요. 민주당의 이런 회고록으로 가짜뉴스 팔이하는 것은 상습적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문재인의 회고록 있었죠. 변방에서 죽방으로인지 뭐 주, 중심으로인지 타지마할 관광을 김정숙의 첫 단독 외교라고 둔갑시키려다 오히려 망신을 당하고 이후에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기내식 논란으로 어, 특검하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이거 부풀려서 문다혜에게 돈을 준 게 아닌가라는 의혹까지도 지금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영부인의 단독 외교는 음, 초청장, 셀프 초청장의 특별수행원 어, 소속으로 이제 타지마할 여행을 사심을 담아서 했다라는 게 거의 증명이 되고 있죠. 그리고 어, 회고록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들었다는 내용도 볼턴과 폼페이오가 공식적으로 반박하면서 어, 개망신 당했습니다. 어, 문재인이 이렇게 얘기했죠. 트럼프는 북한의 단계적 조치 요구 수용하려고 했는데 볼턴과 폼페이오가 반대해서 하노이 회담이 불발됐다. 그런데 볼턴하고 폼페이오가 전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이지 우리가 무슨? 이러면서 문재인 헛소리 하지 마 라고 직격을 했죠. 또 김정은은 비핵화 의지에 진심이다. 이거 대한민국 국민도 울컥했는데요. 볼턴과 폼페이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정은이 핵 능력에 대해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정면으로 반박했죠. 회고록이라는 그 편리한 방식으로 자기에게 유리한 생각 내용 각색해서 그냥 정치에 정치적으로도 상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을 전혀 무시하고 그 정치판의 상도를 무시하고 어지럽히는 이런 게 좌파들의 어, 유구한 전통인 듯합니다.
아, 여기에서 언론에서 요즘 외면받고 있는 이준석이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발언에 대해서 진실 공방 차원에서 지가 아는데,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좀 아는데 아마 그랬을 뿐이라고 생각한다 이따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좌익 공작 의심해 할 일 안 했다면 대통령 자격이 없다. 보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지금까지 그 특검을 하자라든지 뭐 어떤 것에 대해서 거부권을 발동했던 것은 좌익의 공작을 의심해서 할 일 제대로 안 한 거야 라고 지금 프레임 잡고 있습니다. 이준석 가만히 안 둡니다. 어, 그리고 이십팔 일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누군가는 대통령이 그랬을 리가 없다고 하지만 그 누군가는 한동훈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저는 그랬을 뿐이라고 생각하기에 단언한다. 입을 찢어버리고 싶네요. 참 나쁜 대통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있던 날 저는 누구와 어떤 대화를 그 상관없고 네가 누구를 만났는지 기억도 나지도 않고 너는 성상납 받았을 때 그 단발머리에 흰 블라우스에 그녀만 기억 잘하면 됩니다. 여기에 또 바로 따라서 얘기 나옵니다. 이준석이 띄웠으니 유승민 따라와야 되겠죠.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행정과 입법의 수장인 대통령과 국회의장 대체 누구의 말이 사실이냐. 만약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한 게 사실이라면 충격과 분노, 분노를 금할 수 없다. 이준석, 네가 그 자리에서 그런 말 할 자격이 있나 묻고 싶네요. 이준석 빠들이 요즘 펨코가 대표적이죠. 요즘 금기어가 하버드인 것 같습니다. 하버드 영상에서 그렇게 쫓아와서 댓글과 비난과 공격을 해대더니 이제는 조용합니다. 왜? 그들도 알기 때문이죠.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의혹을 제기한 게 아니라 어, 우파들은요, 어, 의혹 제기를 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어, 자료들을 축적한 다음에 의혹을 제기를 하죠. 좌파들은요 어떻습니까? 약간 냄새만 맡아도 의혹부터 제기하고 난 다음에 사실이 아니면 빤스런 하는 거죠. 저는 우파입니다. 완벽히 준비되어 있는 자료를 가지고 이준석의 하버드 학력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했고, 그죠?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부분들, 아무리 덮고자 한들 진실이 덮이겠습니까? 이준석의 하버드 학력 논란에 대해서는 스스로도 부끄러워야 하는 것이고 십삼 년째 아직도 국민을 속이고 있죠. 하버드 다녔죠. 밥 먹고 풀 뽑고 우리가 아는 여고 괴담처럼 다녔죠. 중국어 수업이나 하면서 그나마 거기 애들과 잘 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놀아주는 사람 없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일, 이 학년 때 수업 들은 것만 봐도 전공이라고 떠들고 있는 그 어떤 곳조차 학년을 올라갈 수 없었다라는 건 그냥 여고계단처럼 살았다라고 봐야 되겠죠. 하버드 사 년을 대한민국 세금을 들고, 그게 이준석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에서 하버드 졸업자로 행사를 하고 있는 거죠. 이준석이 제출한 서류 어떤 거 하나도 진실된 것이 없습니다. 공식적인 서류 하나 없죠. 더군다나 하버드 학력을 검증할 미국 국토안보부에 지금 이준석이 그동안에 대한민국 국민에게 제출했던 서류, 대한민국 선관위에게 제출했던 서류, 대한민국 국민의힘 공당의 당대표 선거에 제출했던 서류, 그거 한 장도 못 넣을 겁니다. 왜? 다 가짜니까요. 다 가짜입니다. 정당 보조금 육억 나라에 반납하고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에 십억 내게 한 거 계좌로 입금하기 바랍니다. 계속 어그로 끌고 이렇게 윤석열 정부의 어, 여론으로 바람몰이하고 훼손시키는 부분, 이런 일 할 때마다 중국 공산당 후진타오를 존경한다라고 말한 이준석, 하버드에 대해서 계속 언급이 될 것입니다. 괴담, 선동, 악질적인 가짜뉴스 하면 민주당 아닙니까? 그리고 솔직히 이 이태원 참사 파보면 피 터지는 쪽이 어딘지 엔간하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버닝썬도 적당히 경찰 권력으로 막고 어, 잔챙이들만 깜빵 보내고 끝냈지만 할로윈 참사는 일반 국민들의 상식으로 해석 가능한 부분과 의학적인 부분에서 일치하는 일들이 많기도 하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매우 노력했으나 세월호 참사에서 한번 맛봤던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막은 겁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막힌 겁니다. 그걸 알아야 되겠죠. 이준석과 함께했던 국민의힘 김웅 전 의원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러다 보수 다 죽을 수도 있다. 극우 유튜브 그만 보시라 지적했습니다. 자, 지금 음, 이 좌파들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몰이가 시작이 됐죠. 대선 기간 동안에 꾸준히 제기됐던 천공 부분, 진짜 억울해 죽겠다 싶은 생각도 들 겁니다. 아, 이제는 이런 식으로 극우 유튜브 틀딱 이러면서 아, 유튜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정책을 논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폄훼하고 있는데 이재명 본인이 유튜브 하지 않습니까? 김어준 방송은 정치 뉴스고 우파 유튜버 방송은 극우들의 뭐 유튜브입니까? 참 어이가 없죠. 한동훈 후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주당은 말 같지도 않은 것도 정치 공사하는 당 아니냐, 속 시원합니다. 이십 년을 함께한 한동훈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김진표 전 국회의장 회고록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하셨다라는 이 말, 어, 했을 것으로 전혀 믿지 않는다. 민주당의 정치 공세로 일축했습니다.
어, 대통령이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낸 걸 봤다. 나는 그 말을 신뢰한다. 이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다 줬죠. 그러고 한마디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국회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김의겸이 청담동 바 사건을 어, 제기했죠. 뭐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김앤장 어, 법률사무소 변호사들 뭐 수십 명 떼거지로 그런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 만나서 청담동 바에서 술 한잔을 했다. 뭐 심야의 술자리를 즐겼다. 아이고, 경찰 조사로 지금 허위로 밝혀졌고, 민주당은 그러니까 이제 청담동 술자리 의혹 같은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일을 당이 총동원해서 정치 공사를 하는 정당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준이 다 그따구라 이 말입니다. 왜 이전이 되도록 이런 얘기를 안 했냐? 완전 팩트로 조지는 거예요. 김진표 전 국회의장 이 년 동안 왜 이런 얘기를 안 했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까먹은 것입니까? 없는 말을 만들어낸 겁니까? 국민이 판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조금만 발을 뒤로 빼서 전체 상황을 딱 보면 어떤 식으로 흐르는지가 보이는 거죠. 부끄러울 겁니다. 문재인의 변방에서 죽방으로 어, 그거에 이은 또 하나의 자서전 총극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 왜곡된 기억을 바로 잡고 논란을 유발시킨 점에 대해서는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짓과 오만이 하늘을 찌르는 이 독재 의회를 보면서 참으로 대한민국 국운도 끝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국민의 지지로 대통령이 되셨죠. 어, 국민은 어떤 열망을 담아서 윤석열을 지지했을까? 정권 교체의 그 희망을 어떤 식으로 담았을까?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앞으로 남은 삼 년의 정권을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하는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해외 외신에서 보도할까봐 부끄러운 범죄자, 그런 온갖 파렴치범이 대한민국 국회에서 나라를 뒤엎자고 날뛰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냥 지켜보고 있는 윤석열 정권을 보면서 한심하다. 그리고 희망을 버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렇다고 이재명이나 조국이나 나라 말아먹은 문재인이나 스물일곱 살에 대통령 이름 팔아 성상납 받고 뇌물받은 이준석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좋다 나쁘다 평가하는 건 용서할 수 없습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너나 잘하세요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김영윤 티비였습니다.